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헌법을 전임하고 있는 정인영 강사입니다. 자, 수년간 여러분과 함께 어, 울고 웃고 하면서 지내온 경험을 바탕으로 아, 요번에 삼월달 보는 시험 어떻게 준비할까? 어떻게 대비할까? 제가 조금 코멘트 해드릴게요. 자, 일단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은 시간 잘 활용해야죠. 이제까지 열심히 공부하셨으니까 공부한 내용을 위주로만 좀 보세요. 지금 와서 새로운 문제집을 보겠다? 불가능합니다. 해온 것만 해오세요. 내가 지금 당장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제 한 거 하세요. 만약에 어제 한 것도 다 했다? 그럼 그제 한 거 하세요. 그렇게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많이 못할 거요? 시간이 한정적이니까. 그럼 뭘 위주로 한다? 문제집 위주로 아니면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를 하세요. 그것도 모의고사를 다 본다? 아니에요. 모의고사 보셨으면 오답노트 정리한 거 있으면 그 오답노트를 보시는 거예요. 그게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코멘트가 들어가야 여러분이 이걸 듣는 게 의미가 있겠죠? 어떻게 할까요? 다 아는 사실이 있어요. 불변의 진리, 최신 판례. 이거 보셔야지. 그 다음에 다 아는 사실이 있어요. 헌정사, 전문. 아, 이거 모르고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경찰 문제요. 분명히 조문 문제 나옵니다. 헌정사 문제 반드시 나옵니다. 이거 안 하시면 그냥 두 문제 적고 가시는 거야. 그건 만고의 진리야. 수험생의 기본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나가볼까요? 변호사 시험 성적 공개하지 않아서 위험받았던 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그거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는 않거든요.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데 과잉금지 원칙에 반했다 판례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보세요. 아, 참고로 알려주면 변호사 시험 성적 공개하지 않았다? 또 아이고 이거 있잖아. 공무원이 선거기에 참여를 못하게 했을 때 그 위험받았는데 그게 과잉금지 원칙인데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았거든요. 이런 건 좀 정리하셔야 돼요. 요즘의 트렌드가 중간을 바꿔요. 중간을. 이천이십사 년부터 나타나는 현상 아시죠? 주관적 그러면서 어, 명확성 원칙, 객관적 그러면서 신뢰보호. 이거 이거 법치주의에서 맨날 나오는 거 있잖아. 요거 하고 두 번째, 여러분 뭐는 있다 뭐는 없다 이거 아세요? 똑같은 내용인데 뭐는 있고 뭐는 없다. 이거 자주 나온단 말이야. 원리, 질서, 제도, 정신, 영토조항, 통일조항, 전문에서는 개별적 구체적 권리는 없어요. 하지만 응분의 예우를 할 의무는 있다 없다? 있다. 헌법 조문과 조문 사이에 효력상의 차등은 없으나 이념적, 논리적 차등이 있다. 요런 거 잘 정리하셔야 돼. 요런 거 정리하시면 고득점 맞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고득점을 얻겠다. 이게 합격의 목표인 분들은 이렇게 가시고요. 나는 다른 과목 잘해. 근데 헌법은 좀 기본만 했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은 굳이 어려운 거 보지 마세요. 바로 직전에 봤던 문제집 중심으로 오답노트 정리한 거 있으면 그걸 중심으로만 공부하세요. 그러면 충분히 팔십 점대는 유지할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삼십오 점에서 사십 점대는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얘기한 조금 전에 꼭 외워야 되는데 아주 요즘에 트렌드에 맞는 거는 사십오 점 이상을 요구하는 분들은 반드시 보셔야 돼요. 이제 와서 어떻게 모든 과목을 잘 맞을 수는 없잖아요. 전략을 세워야 돼. 전략을 잘 세워야 돼. 세 과목이니까 세 과목 중 내가 잘하는 거, 그거는 고득점. 나머지는 어떻게? 평타, 평타, 평타 이렇게 가셔야지. 그렇게 안 하면 합격을 할 수가 없어요. 모든 걸 다 가지고 가겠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는 포기할 건 포기하고 걷어갈 건 걷어가는 강한 정체성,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남들 한다고 주르르 딸려가고 남들 본다 해서 주르르 줄 서 있고 그러지 말고 정체성. 나는 뭘 잘해, 나는 뭐가 뛰어나, 이걸 빨리 찾으세요. 그래야 남은 한 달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학습 시간을 줄이면서 최고 득점을 맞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긴장하지 마시고요. 제 실력을 잘 발휘하기 위해서는 정말 정말 자신감 가지세요. 능력 범위 내에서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십시오. 잘 보세요. 건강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인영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박문각 경찰학원에서 헌법을 강의하고 있는 박충신입니다. 지금 시험을 앞둔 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뭐를 준비하실까, 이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어, 우리 헌법, 우리 경찰헌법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헌법 논점을 빠뜨리지 않는다, 편식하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이번 여덟 번째까지 우리 치러졌는데 그동안의 특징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헌법의 출제 논점을 빠뜨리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 헌법 문제는 세 가지 출제 유형을 갖고 있습니다. 확인형 문제가 있고 해석형 문제가 있고요, 판단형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 논점별로 출제 포인트가 달라요. 어떤 거는 해석형 문제를 물어보기도 하고, 어떤 거는 판단형이 주로 문제되기도 하고, 어떤 논점은 헌법 조문을 물어보기도 합니다. 이런 논점별로 어떤 거가 출제가 빈번한 건지를 고려해서 정리하셨으면 좋겠다는 거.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겁니다. 우리가 판단형 문제, 즉 판례 문제를 물어볼 때는 말입니다. 방향성이 확실합니다. 첫째, 원래 이 논점과 관련해서 대표적인 판례냐라고 하는 점. 두 번째, 최신 판례냐라는 점이에요. 물론 최신 판례라고 해서 무조건 출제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우리가 주목할 만한 판례인가라고 하는 것을 고려해서 출제하게 됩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정리하셨으면 참 좋겠다. 요 세 가지예요. 첫째, 출제 논점을 빠뜨리지 말고 확인해 보자. 두 번째가 출제 논점별로 출제 유형이 다르니까 그 출제 유형별로 정리해 보자. 세 번째가 판단형 문제를 공부할 때는 원래 중요한 판례냐라고 하는 점. 또 하나가 새로운 판례이면서도 우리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판례냐라는 점. 이 점을 가지고 정리하시면 학습 범위가 좀 줄어들면서 효과적으로 우리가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면 기본서를 한번 일회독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지금 시점에서는.
내가 약한 부분을 보완해야 되거든요. 데일리든 아니면 전국 모의고사를 보셨든 내가 어떤 단원에서 어떤 논점에서 어떤 유형이 약한지를 확인하셨다면 그 점을 집중적으로 보완하는 방법으로 공부하셔야 돼요. 대부분이 이제 해석형이 약하신데 해석형이나 확인형 문제는요, 우리 헌법 조문이 쉽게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반복해서 출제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 학원을 이용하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우리 기본반 데일리 모의고사를 참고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반면에 일반 수험생들이라고 한다면은 기출문제를 활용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려요. 기출문제에서 판단형 문제보다는 그 단원별로 조항의 규범적 의미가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로 정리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우리 그 학생들 중에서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충분히 지난 팔월 달에 합격할 수 있는 친구였었어요. 근데 좀 미달했습니다. 합격점에서. 왜 그랬을까? 그 친구가 실력이 부족해서? 아닙니다. 아마도 시험장에서 본인 생각보다 훨씬 더 긴장했던 것 같아요. 저도 수험생을 겪어봤기 때문에 드린 말씀이 다 긴장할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긴장하지 않고 하루하루 잘 충실하게 하루하루 공부해 가셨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We're like Mercury in the night. We dance like water, high we fly. Like chemicals, our hearts alive. We glow. Ain't no gravity, sparks ignite, burning stars up in the sky. Like heaven while we're still alive. We glow, we glow.